오늘은 칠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묵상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보다 늘 앞서 가셔서 가야 할 길을 예비하시는 주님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비록 눈앞에 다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이는 만큼 걸을 수 있는 만큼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끝내 진리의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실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자신의 딸을 아내로 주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하고서는 이스라엘의 사람들로 인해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완전히 진멸하게 되자 자신의 맹세를 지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들에게 아내를 폭력적으로 갖게 하는 일을 자행했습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진멸할 때 함께하지 않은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고 처녀 사백 명만 남겨뒀다가 베냐민 지파 사람들과 화친할 때 아내로 준 것입니다. 이처럼 폭력적으로 맹세를 지키기 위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이 육백 명에게 사백 명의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쳐 죽여 처녀 사백 명을 살려두었던 그 여인들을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아내로 주고, 이제 나머지 이백 명을 어떻게 폭력적으로 아내를 갖게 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이스라엘의 리더들인 이 장로들이 나머지 이백 명을 어떻게 할까라고 논의를 했는데, 자신들이 만든 맹세를 지켜야 하고 또 동시에 베냐민 지파가 멸절되지 않기 위해 머리를 싸매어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악한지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매해 실로에서는 여호와의 명절이 있었는데 절기무도에 참여한 처녀들이 춤추러 올 테니까 그 처녀들을 납치해서 데리고 가 살라라고 그 장로들이 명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딸을 빼앗긴 것이지 자발적으로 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맹세를 어긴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맹세를 지키기 위해 맹세를 어겨 저주를 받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폭력적으로 이백 명의 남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아내를 삼게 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억지로 여자들을 납치해서 아내를 삼으라 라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육백 명 중에 사백 명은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여 하고 남은 처녀들 사백 명과 결혼시키고, 나머지 이백 명은 여호와의 명절에 강제로 납치해서 결혼을 시킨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장로들, 그 리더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얼마나 끔찍한 일을 자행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이십일 장은 사실은 이 사사기는 다음과 같이 마무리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을 왕으로 온전히 모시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헛맹세를 하고 폭력적으로 맹세를 지키고 납치를 해서라도 결혼을 하게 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스라엘 장로들, 즉 이 리더들이 얼마나 폭력적이었고 악했으며 얼마나 강제적으로 여성들을 납치해 아내 삼게 했는가를 봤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리더는 어떠한 사람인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과연 이 리더들은 어떠한 자격을 갖춰야 되는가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어로 리더를 리더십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리더십에는 리드라는 동사와 ship이라는 명사의 합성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를 움직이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리더의 결정은, 리더의 선택은 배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배 전체를 움직이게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리더를 세울 때 직분에 합당한 자를 뽑으라 라고 했습니다. 또 세상에서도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을 합니다. 어떠한 사람을 뽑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대표적인 성경 구절을 찾아보라 라고 한다면 우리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통해서 리더십을 가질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자격이 무엇인가를 몇 가지 집어주었습니다. 첫 번째로 일 절에 보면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직분을 얻기 위해서는 주님의 일을, 이 선한 일을 사모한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를 다스리는 사람을 감독이라고 했는데 오늘날의 장로님들을 뜻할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아 섬김에 있어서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선한 일, 주님께서 하시는 그 일, 주님께서 기뻐하실 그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 직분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이 절에 보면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아내의 남편으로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가르치기를 잘하는 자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신실하고 가르치기를 잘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가정을 먼저 잘 돌보고 또 배운 바를 삶과 입술로 잘 가르치는 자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셋째로 삼 절에 보면 술을 즐기지 않고 폭력을 행하지 않고 관용하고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술을 즐기지 않고 사람을 대할 때 넉넉하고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관계 속에서도 사역 속에서도 삶 속에서도 돈이 목적이 되지 않는 자여야 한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자기 집에서 자녀들을 잘 돌보고 양육하는 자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집안에서 자녀를 잘 양육한 자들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확장된 가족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족에서도, 가정에서도 자녀들을 잘 양육하지 못하는데 확장된 가족 공동체인 교회에서 자녀들을 잘 돌보지 못한 이들이 어떻게 양육의 자리에서 설 수 있겠는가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새로 입교한 자가 교회 리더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사회적으로 명망이 높고 스펙이 화려하다 할지라도 영혼을 돌보는 일은 신앙의 뿌리가 깊은 자여야 하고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확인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교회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교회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 기준과 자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주님의 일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자가 영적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이란, 사역이란 사실은 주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셨던 그 일을 이어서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하시던 그 일을 성령의 도우심 속에서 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둘째로 자기 자신을 먼저 잘 돌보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을 잘 돌보고 내면을 잘 살피고 주의 말씀으로 잘 equip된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깨달은 바를 삶과 입술로 가르칠 수 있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렇게 스스로를 살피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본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세우시고 교회 리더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를 보면 과연 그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리더라고 볼 수 있는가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리더들이 세워진 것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과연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그랬다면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고 진멸하여 사백 명의 여인들을 강제로 시집 보내고 뿐만 아니라 폭력적으로 납치해서 아내를 삼게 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 과정들을 지켜본 그들의 다음 세대들은 무엇을 보고 배웠을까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그들의 결정에 그 누구 하나 반대하지 않았다 않고 고분고분 배에 노만 젓고 있다면 이 또한 옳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리더들이 잘못된 결정을 했다면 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아무런 저항이 없다면 이는 저항하지 않는 것이고 순응하는 것이며 똑같은 자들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함께 살펴본 이스라엘 장로들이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그 결정에 저항 없이 따라가고 있는 이 내용들을 보면서 두 가지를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 캐나다 장로교회 이 교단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저에게 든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말로 영적 리더를 잘 뽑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비성경적인 선택을 하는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교회마다 리더들의 자격을 너무나 낮춰놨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봉사자들이 없다라는 이유로 리더의 자리를, 그 영적 리더의 그 자격을 너무나 낮춰놔 바른 신앙 고백도 삶도 없는 이들이 리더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교우들이, 교회 교우들이 또는 리더들이, 특별히 리더들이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공동체 가운데서, 이 신앙 공동체 가운데서 아무런 정이 없는 것, 이것 또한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폭력적으로 결혼을 시키는 리더들을, 리더들의 선택이, 결정이 잘못된지 알면서도 묵인하고 저항하지 않는다면 이는 동조하는 것이고 똑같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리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된 결정이 있을 때 저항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하는 일들이 있다면 단호하게 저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 줄 알면서도 앞사람 꽁무니만 쫓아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줄 모르고 앞사람만 따라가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정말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결정을 하게 하셨는지 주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 자문해보고 기도하면서 개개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역사하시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져 세워진 리더들이 교회 안에서 계속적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어려운 시기에 말씀 앞에 스스로 자문하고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고 이러한 영적 부흥이 일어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끔찍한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사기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기를 멈추면 우리의 삶이 엉망진창이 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십시오. 말씀으로 우리의 내면을 살피고 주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이 어려운 시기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놀라운 손길을 함께 경험하는 복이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단 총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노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교단, 노회 그리고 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선포되고 순종하는 교회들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늘 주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